11번 정전기 유도 현상에 대해 탐구한 내용입니다. 음전하로 대전된 금속막대 위에 대전되지 않은 금속박 조각을 떨어뜨렸습니다. 막대에 닿기 전에는 천천히 내려가다가 근처에서 빠르게 끌려갔어요. 왜 빠르게 끌려갔을까요? 둘 사이에 인력이 작용했겠죠? 왜 인력이 작용합니까? 마이너스와의 척력에 의해 밀려났겠죠? 그래서 위쪽은 마이너스, 아래쪽은 플러스로 정전기 유도가 일어났겠네요. 자, 그 다음 막대에 닿은 후 닿자마자 위로 올라갔다. 위로 올라갔다는 얘기는 결국 척력이 작용했다는 얘기죠. 왜 척력이 작용합니까? 그렇죠. 마이너스를 나눠 가졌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대전이 됐다라고 얘기하면 되죠. 전자를 나눠 가졌다. 이 관찰 결과에 대한 옳은 해석만 골라봅시다. 기역 가에서 금속박 조각은 막대와 먼 부분이 양전하 아니죠. 니은 나에서 금속박 조각은 음전하로 대전되어 있다. 맞죠? 디귿 나에서 금속박 조각과 막대 사이에는 척력이 작용하죠. 네, 정답은 5번이네요.